추석이 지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이 됐는데 한 세 달 뒤면은 또 이천이십육 년도가 시작이 됩니다.
네. 네. 스바. 한 살 또 먹어야 되네.
<laughs> 네. 그래서 이번에 한번 좀 여쭤보려고 하는 게 이십육 년도에 좀 잘 풀릴 사람들, 좀 쉽게 말해 대박이 날 수 있는 사람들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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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오년이라 말띠.
네.
일단 내년 같은 경우에는 말띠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 범띠가 좋으실 거고요. 그 다음에 토끼띠. 그래서 흔히들 얘기할 때 토끼띠가 올해 드는 바람에 삼재바람이라고 해가지고 하는데, 내가 볼 때는 토끼띠가 오히려 내년에는 삼재라고는 해도 내 기운에서 가장 좋아질 시기야. 그래서 힘든 고비, 금전문전 일이 있다고 하면 그게 해결될 일이 있고, 어떻게 보면은 로또 사도 된다고 할 정도로 기운이 상승을 되게 크게 할 운이 토끼띠예요, 내년에는. 그 다음에 범띠. 그리고 아까 잠깐 스친 거는 개띠가 괜찮을 것 같아요.
개띠.
네, 요 세 개 띠들이 어떻게 보면은 내년에 오히려 더 안 좋다고 할 때 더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그 기운들이 있어요.
범띠 같은 경우에는 좀 나이대가 어느 분들이 좀 유독 좋아 보여요?
네. 일단 내년으로 뛴다고 하면은 마흔하나 되는 범띠들, 요 범띠들 마흔하나 범띠들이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동안 갇혀져 있다는 어떤 뭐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어떤 틀에 박혀서 있던 사주들이 어떻게 보면은 내년에는 내 일을 찾아서 가고 내 사업을 벌려갈 수 있고 내가 무언가를 크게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 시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마흔한 살 범띠들이 좋아요, 내년에는.
네. 음, 팔십육 년생분.
네, 팔십육 년생들.
개띠 분들은요?
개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서른둘, 구십사 년생들, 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신데 어떻게 보면 칠십 년 요 개띠들, 두 띠들이 두 해에 태어나신 분들이 내년에는 좀 괜찮아요.
구십, 네. 음. 음.
세 개 띠들이 오히려 더 괜찮다고 나와.
토끼띠 분들도 좀 괜찮은 나이가 있나요?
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마흔 살, 서른아홉, 그러니까 내년에 마흔 되는 토끼띠들, 팔십칠 년생들, 긴 터널을 빠져나가는 끝이라 그러거든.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드는 삼재바람에 조금 답답하다 느낄 수가 있는데, 그게 끝이 나면서 내년에는 오히려 훨씬 좋아지는 마흔 살 토끼띠들이 더 좋아져요. 팔십칠 년생 토끼띠들이.
이 이십육 년도에 좀 잘 풀릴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무슨 징조 같은 게 있어요?
네.
하반기에 나타나는 징조?
그 징조라는 게 되게 애매한데, 그냥 기본적으로 얘기한다고 하면은 오늘부터 거울을 한번 들여다봐봐요.
네. 거울이요?
네, 거울을 들여다보시면은 내 얼굴 색이 뭐 사람이 일단 첫째는 어 약간 밝아지는 톤이 밝아지는 게 나와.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코를 보면은 좀 달라져요. 코에서 이렇게 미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들에 유독 광이 나기 시작해요. 광이 나.
코 가운데요?
예, 코에서 콧등에, 콧등서부터 해서 코 자체가 좀 밝은 빛이 도는 게, 그게 사람 신체적인 얼굴을 볼 때 좀 그렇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이 돈을 들-, 들어온다고 했을 때, 내 일이 잘 풀린다고 했을 때 자꾸 이성이 꼬이실 거야.
네. 네.
그래서 뭐 전전 여친이라든가 전전전전 여친이라든가 아니면 뭐 별로 생각도 안 했던 사람들이 나한테 어떤 플러팅을 한다든가, 그게 어떻게 보면 일상생활 할 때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징조, 전조 현상이에요. 그래서 일이 좀 잘 되거나 내가 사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뭐 일이 잘 된 거나 크게 가겠다고 하면은 이성들이 자꾸 이렇게 그래서 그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, 어, 사, 어, 직장 생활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성의 사람들이 어, 되게 예쁘다, 잘생겼다 하는 것처럼 그런 약간의 칭찬들, 그런, 예.
약간 이런 거네요. 야, 너 얼굴 좋아졌다.
네.
얼굴 왜 이렇게 좋아, 밝아졌어?
네.
약간 이런 얘기를 자주 들으면.
그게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흔히들 그냥 내뱉는 말이라고 하겠지만 그게 실제로 달라요.
아, 그래요?
얼굴의 색이 농도가 달라지고 색채가 톤 자체가 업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콧등에 보면은 코가 광이 나기 시작해요. 반질반질하지. 그거를 보면은 어, 띠 자체가 내가 기운이 좀 개복이 되든가 개운이 된다고 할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. 거울도 보고, 그리고 대개도 이제 코 이렇게 보면은 그런 것도 있고, 귀 같은 경우에도 조금 선명해 보이거나.
아, 그래요?
예. 사람들이 거울을 보라고 할 때 왜 그러냐면은, 아, 그냥 뭐 얼굴 해서 면도하고 뭐 머리 뭐 이렇게 여자분들 때 컬 이렇게 하고 톤업 해서 뭐 화장하고 그게 아니라 거울을 보면서도 내가 바뀌는 게 있어. 그래서 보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좀 생각하시면은 조금, 아, 내가 운이 좀 힘들어진다든가 뭐 풀린다고 했을 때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나요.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참고하시면은 좀 달라질 거예요.
감사합니다.
네.